지금이라도 분산 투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금리 하락 시기에는요, 채권과 배당 투자의 매력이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어찌 보면 당연하겠죠. 채권 값이 올라가고 배당 투자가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상대적으로 부각될 수 있으니까요.
음.
그래서 가장 전통적인 투자 방법은 미국에서요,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가 주식과 채권을 육 대 사라는 전통적인 투자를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주가도 떨어지고 채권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재미없었죠. 근데 작년부터 약간 살아나는데 여튼 교과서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주식과 채권은 육 대 사라는 전통적인 투자 원칙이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블랙락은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가 특히입니다. 특히 은퇴를 염두에 둔 투자자들은 관심을 둘 필요가 있다는 얘기합니다. 블랙락에서.
아, 은퇴.
왜냐하면 은퇴가 멀었다면 이런 뭐 분산 투자 뭐 굳이 안 해도 상관없어요. 배당 투자 뭐 안 해도 돼요.
음,
채권 뭐 안 해도 돼요. 그렇지만 은퇴를 염두에 둔 투자자들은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관심을 두어야 된다 보고 있겠고요. 그래서 블랙락에서 하는 얘기는 단순히 채권 비중을 늘리는 것도 좋, 좋지만 배당주 비중을 늘리는 것도 적극적으로 고려해야 될 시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식 투자 경험이 풍부한, 여기서 중요한 건 풍부한이라는 건 풍부한. 그리고 여기에 풍부한 의미라는 것은 단순한 시기도 있지만 어느 정도의 지식이 필요합니다. 지식. 경험과 지식입니다.
음,
이거. 풍부한 투자라면 covered call 투자 전략을 통해서 주가 수익 플러스 초과 프리미엄 수익을 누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지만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는 겁니다. 장단점. 그래서 이 장단점을 여러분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주식과 채권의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요, 금리 하락 시기에 채권 가격이 일반적으로 좀, 어, 사, 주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만 장기채일 경우, 장기채라는 건 보통 이십 년 이상짜리 일 경우에는 매 변동 구간에 하락도 불가피합니다. 왜냐하면 쭉 내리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마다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멀기 때문에 위에 크게 움직이는 겁니다.
음, 어, 그렇죠.
만기가 짧으면 조금밖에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시소를 탄데 시소가 엄청 긴 시소를 탄다 그러면 아, 위아래 크게 움직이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그런 일이 이제 시소가 짧은 거에 있고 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네, 시소. 어, 아, 아.
그래서 장기채는 엄청 크게 움직이는데 세 배짜리 하면 이렇게 움직이죠. 이렇게.
와, 그거는 완전히, 예.
여기에다가 금융비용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 어,
그렇고 주가만 어떤 경우에도 주가만큼의 수익을 채권으로 벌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걸 왜 하느냐? 기관 투자는 워낙 금, 규모가 크기 때문에 채권을 하는 경향이 있죠.
음, 음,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채권은 엄청나게 돈을 벌 수는 없는 거예요. 수익이란 거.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경우는, 가장 일반적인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건 벤치마크 주가 지수에다가 벤치마크가 되는 채권, 채권을 투자하는 거예요.
음, 예.
이게 가장 예를 들어서 에스피엘지랑 에이지지.
음,
에이지지라는 건 미국의 투, 투자 등급, 투자 등급의 모든 채권을 모아놓은 거라고 쓰면 됩니다.
음,
투자 등급 채권.
음,
가장 큰 거가 국고채, 국고채, 그리고 등급 회사채, 또 여기에 들어간 거가 모기지 채권이 많이 들어갑니다. 안전, 안전한 것들. 이런 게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가장 쉽게 하신다 그러면 에스피엘지를 팔십 퍼센트 사시고 에이지지를 이십 퍼센트 사시는 거가 가장 쉽게 미국 주식, 미국 채권으로 분산 투자하는 겁니다.
음,
네, 팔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아니면 나는 칠 대 삼으로 해도 되고 육 대 사로 해도 되고 이 대 팔로 해도 되고 가장 쉬운 게 이겁니다. 에스피엘지랑 에이지지로 하는 겁니다. 물론 에이지지를 다른 거로 하셔도 돼요.
음,
나는 십 년째로만 할 수 있다. 아이에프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칠 년에 십 년.
어, 예, 예.
나는 이십 년 이상짜리로 뭐 자신 있다. 티엘티로 하셔도 거 우리가 말릴 수는 없어요. 딱 이런 느낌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다음은 이티에프로 활용하는 거는 ETF of 이티에프가 있죠. 그게 에이오에이, 에이오알, 에이오엠, 에이오씨 뭐 예, 시리즈들이 있어요. 에이오에이는 주식 팔십, 채권 이십인데 여기 주식이란 거는요.
예, 그렇죠.
역시 에스피와이가 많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사백도 들어가고 육백도 들어가고 어, 이머징 마켓도 조금 들어가고요. 채권은 여기 블랙락 기준 보면 에이지지가 들어가고 다른 뭐 해외 채권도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팔 대 이예요. 물론 미국 위주입니다.
음,
그리고 해외가 인터내셔널 일부 들어가는데 emerging 조금 외국이 조금 들어갑니다. 이게 에이오에이는 팔 대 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비슷한 거가 에이오알입니다. 육 대 사.
육 대 사, 어,
예, 예, 주식 채권. 여기 똑같이 주식과 채권입니다. 이티에프로만 가는, 이티에프로만 가는 겁니다. 육 대 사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음,
다음은 배당주 투자를 늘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블랙락에서 얘기했는데 배당주요. 배당주는 가장 쉬운 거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배당을 성장하는 거, 고배당인 거, 그리고 배당과 자사주.
음, 네.
왜냐하면 배당을 하는데 배당을 안 하지만 또 자사주를 하면서 결국 shareholder yield란데 주주 수익률 할 때는 배당과 자사주가 같이 들어가는데 어떤 경우는 자사주를 안 하는 경우, 배당을 안 하는 회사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버크셔, 버크셔 같은 경우에서 세 번째는 배당 또는 자사주로 하는 거에 투자 비중을 확대하는 겁니다. 가장 쉬운 건 이티에프라는 거죠. 배당 성장주 하는 것 중에 수익이 가장 높은 것 중에 하나는 역시 브이아이지입니다. 십 년 이상 배당을 하는 거.
브이아이지. 음, 음, 음,
십 년 이상 배당을 하는 거. 배당, 고배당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디비와이가 가장 괜찮다고 좀 이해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디비와이를 하셔도 되고 에스씨에이치디를 하셔도 되고 상관없는데 뭐 이건 차이가 거의 안 납니다. 성격도 비슷합니다.
음,
이건 배당 수익률을 좀 높이 보는 경우, 그리고 배당과 자사주를 같이 또는 배당 또는 자사주라는 건 디아이브이비, 디아이브이비가 있습니다.
음.
요 세 가지가 배당을 하는 것이 되겠고요. covered call을 얘기 많이 하는데 covered call도 블랙락에서 한 얘기를 그대로 말씀드리면 covered call 주식 투자는 covered call은 콜, covered call이라는 건 주식 투자의 수익률에다가 콜옵션의 매도 전략을 병, 병행하는 겁니다. 숫자가 글씨가 들어가면 병, 병행하는 건데요. 장점은 이제 주식, 주가도 올라가고 안정적으로 배당에 대한 분배금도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매달 받는 거란 말이죠. 듣기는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것도 분명히, 분명히 장점이죠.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워낙 인기를 끌고 있고 흔히 해서 제이피, 제이피, 제이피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워낙 인기 있어갖고 얼마 전에 금당, 금감원에서 주의라는 얘기까지 경고까지 나온 거잖아요. 사람들이 워낙 많이 달라드니까.
음, 맞아요. 예, 예, 예.
우리가 항상 보면 장점만 얘기하죠. 단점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어 합니다. 단점. 그래서 단점을 좀 말씀드리면, 단점은 주가 상승 구간에서 주가 상승의 만큼을 쫓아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건요.
예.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일시적인 급등, 갑자기 급등할 수가 있어요. 일시를 급등할 경우에는 콜옵션을 매도하는 거기 때문에 의외로 수익이 부족한 경우가 발생합니다. 네 번째는 주가 하락 시 손실, 이거 불가피합니다. 주가라면 기초 자산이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올라갈 때만 좋은 게 아니라 떨어질 때는 떨어질 때 아주 조금 떨어지면 버틸 수 있는데 훅 떨어지면 이것도 손실 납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거가 이거입니다.
음.
분배금의 수익률 전망 자체가 이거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지금까지 보면 티티엠이라고 그러잖아요.
아,
지금까지 연배당 수익률 십 퍼센트가 그렇다면 앞으로도 십 퍼센트 줄 줄 알잖아요.
그렇죠. 예.
절대 안 그렇습니다. 절대 안, 이건 불가능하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매주 매달 이거를 옵션 매도해갖고 돈을 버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분배금 자체가 진짜 분배금입니다. 번 만큼 나눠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전에 제이피, 많은 분들이 제이피나 할 때 보면 한때 작년에 뭐 십 퍼센트 준다 했을 때 지금 육 퍼센트밖에 안 나오거든요.
음,
근데 다음 달에 또 팔 퍼센트 나올 수 있죠.
음, 예, 예.
연으로 따졌을 때. 그래서 분배금 수익률 전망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거 있죠. 불가능하다는 거. 이거를 분명히 이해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이걸 모릅니다. 우리나라 자산운용사에서도 그게 애매하게 써 있어요. 지금 이게. 조그맣게 써 있어요.
아, 애매하게. 아, 조그맣게.
조그맣게 써 있고. 예. 그거 설명하는 사람들도 절대 이거 자세히 설명 못 합니다.
음,
이들이요.
어,
그래서 이거를 근데 블랙락은 정확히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저는 하고 있냐?
어,
저는 지금 있어요, 이런 거. 근데 저는 알기 때문에 하는 건데 정확히 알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나쁜 네.
그러면 분배금이 매월 바뀌겠네요, 위원님?
네.
매월?
매달 바뀌죠. 왜냐하면 그 프리미엄 판 거의 가치에 따라 바뀌잖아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잘 알고 하시면 문제가 없어요.
어, 음, 음,
예, 문제가 없고 지금 같은 시기로 또 빛을 발할 수 있죠. 그래서 전 좋다 나쁘다는 게 저도 있어요. 제이피도 있고 제이피큐도 있는데, 예, 이거는 여러분 정확히 알고 하셔야 됩니다.
음.
예.
야, 요, 내가 지금 일단 이해하는 게 빠르겠네. 어차피 이게 저가, 저 같은 경우 워낙 정해진 분배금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매월 바뀐다는 거.
음. 네.
예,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바뀌죠. 근데 지금 요, 요번 달에 연수익률 삼 퍼센트였는데 다음 달엔 갑자기 연수익률이 십 퍼센트 될 수도 있어요.
예, 무조건 바뀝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음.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나, 네, 네.
그리고 제가 보면 요런 거 뭐 아까 말씀하신 covered call을 투자하신 분들이 결국 나중에 주가 올라갈 때 못 가는 거를 불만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근데 어차피 못 가게 구조가 돼 있는 거죠, 이거는 할 수 없이.
못 쫓아가죠.
못, 못 따라갑니다. 그것만 이해하시면.
기본적으로 잘 못 쫓아가죠. 못, 그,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예, 예.
주가도 주가보다도 더 올라가고 투 플러스 번다는 거는 그건 사기죠, 사기.
음,
세상에 진짜 좋은 건 없다. 다 좋은 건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 지난번에
근데 이건 뭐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거는 이해하시면 되겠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제가, 제가 보면 적절하게 음. 배당하고 적절하게 주가 차이를 반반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너무 한쪽에 기우, 치우친 것은 음. 결론이 좋지 않다는 거, 예, 말씀을 드립니다.
제이피가 이렇게 있고 제이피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런 이게 뭐 주가 올라가고 떨어진 거를 신경 쓰면 안 돼요. 매달 돈을 프리미엄을 받아갖고 조금 안정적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에서는 합격점. 그렇지만 뭐 주가를 주가만큼 올라간다 이런 것들은 쉽지 않죠. 그런데 다만 이것들은 제이피나 제이피큐가 에스앤피 오백에다 나스닥 백을 추종하기 때문에 그나마 안정됐는데 요즘 많이들 하는 게 많이 하는 게 한 종목 두 종목 갖고 막 때리잖아요. 테슬라도 하고 엔비디아도 하죠.
그렇죠.
그리고 또 많이 하는 게 뭘 많이 하죠? 사람들 하는 거가 코인베이스 갖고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그거는, 그거는 등락이 엄청 큽니다. 그건 진짜 분배금을 많이 벌더라도 또 주가로 매롱될 수도 있고 그거는 저희가 말할 범위를 넘어섰습니다.